이번에는 매년마다 찾아오는 삼재.
네. 네. 네.
삼재는 언제 풀어야 돼요, 선생님?
동지 세고요. 이제 올해는 삼재가 잔나비띠, 용띠, 쥐띠입니다. 삼재가 널 올해 진짜 힘들어요. 쥐띠들, 용띠들, 이제 용띠들 같으면 육십육 띠들은 악삼재입니다. 쥐띠도 악삼재고요. 올해는 뭐 동지 악삼재들은 동지 세고 바로 푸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 눌삼재라 해서 이제 악삼재 아니신 분들은 구정 세고 보름 안에만 하시면 돼요. 지금부터, 지금부터 예약을 받습니다. 그러니까 예약을 하실 분들은 미리들 지금들 예약들 해주세요. <laughs> 네, 예약을 받습니다.
아, 지금 선생님 예약 받아요?
집안마다 삼재 두 분 들으신 분이 있고 이제 한 분 드신 분이 있고 그러는데, 안 드신 분들은 홍수매기로 하고 삼재 드신 분은 삼재로 하고, 그래서 삼재풀이 홍수매기 같이 이렇게 합니다. 그러니 같이 주문 예약을 좀 해주세요. <laughs> 네, <laughs> 홍보합니다.
지금 홍보하시는 거예요? 지금 홍보하시는 거죠?
네, <laughs> 이쁘게 봐주세요. <laughs>